제가 라틴어로 추가한 부분 그 이유는 사실 미래를 위해서 그렇거든요. 우리 청년들, 청소년들이 이 전통에 관심이 점점 더 많아졌어요. 어떻게 보면 이 counterculture, 애들은 뭔가 항상 이 뭐 어떻게 표현할까요? 소문화? 그런 쪽으로 뭔가 땡기잖아요.
네네, 그렇죠.
근데 천주교의 전통이 그나마 이 소문화가 된 거예요. 그러면서 우리는 천주교이라면 왜 원래대로 가르친 대로 우리가 안 따를까? 그러면서 더 거기에 관심이 생긴 거예요.
아, 네.
그러면서 뭔가 그걸 잘 안 따르는 것을 느낄 때 그때 뭔가 틀렸다고 하면서 왜 뭔가 더 지키고 싶은 거예요.